1984년 뭔가 기묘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로브를 쓴 자들이 세상에 늘어가고 실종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괴생명체들이 해안가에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고대 신들이 깨어나며 현실 세계는 붕괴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당신은 정신을 붙잡고 이 세상을 바로잡으면서 세계의 멸망을 막아내려고 합니다. 나무 방망이와 악마 가면으로 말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월드 오브 호러입니다. 얼리 액세스 때부터 즐겨왔던 게임인데 어느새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열심히 즐겼던 게임인지라 애정을 갖고 보고 있었는데 결국 완성해내는 게 보기 좋습니다. 게임의 컨셉은 앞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지구에 갑자기 고대 신들이 깨어나면서 그들을 숭배하는 자들이 세상을 점령하며 부작용으로 인해서 세계가 미쳐가는 중입니다. 정상적인 상황은 찾아보기가 어렵고 다같이 미쳐가는 중인 거죠. 그걸 주인공이 바로잡아내는 건데 그거를 그냥 바로잡으면 너무 시시하겠죠. 크툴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결국 파멸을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정해진 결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 시시함을 막기 위해서 이 게임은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바로 2비트 게임 그래픽과 사운드죠. 과거로 돌아간 듯한 이 그래픽은 굉장히 매혹적입니다. 잔상이 남는 마우스나 그림자 표현들, 번지면서 울리는 사운드들은 저 같은 도트 성애자들을 홀리기에 딱이었죠. 이런 고전적인 그래픽들을 보고 있으면 저는 가슴이 막 뛰거든요. 심지어 이렇게 색깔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무작위성을 넣었죠. 로그라이트 느낌이 나게 했다고는 하는데 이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매혹적입니다. 컨셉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토준지에다가 크툴루, 레트로, 선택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일본풍을 조금 많이 집어넣은 거죠. 개발자가 좋아하나봐요. 게임의 진행은 단순합니다. 각종 다양한 사건들이 일어나는 마을에 가가지고 총 5가지의 사건을 해결한 후에 등대에 올라가서 고대신을 무찌르면 됩니다. 말로만 보면 되게 단순하죠. 그걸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게끔 난이도와 특성 혹은 시스템들을 굉장히 세분화해서 만들어놨습니다. 굉장히 쉽게 스토리를 즐기는 난이도부터 깨라고 만든 건지 모르겠는 난이도까지 있죠. 높은 난이도로 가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대충 적당한 난이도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당한 난이도를 고른 후에 도시 프리셋도 고르고 나면 드디어 본 게임이 시작됩니다. 집에 와서 TV를 본다거나 창문 밖을 내다본다거나 샤워를 즐길 수가 있죠. 옷도 갈아입을 수가 있는데요. 딱히 기능은 없습니다. 해금하면 모이는 그런 특전이죠. 이런 디테일들이 게임 속에 숨어 있습니다. 밖을 보면은 계속해서 누군가 쳐다보고 깜짝 놀라는 씬이 나오기도 하고 집안을 살펴보면 빈 병이라던가 숨겨놨던 돈을 찾아낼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을 뒤로 하고 5개의 미스터리를 찾으러 가봅시다. 낮은 난이도의 경우 4개만 클리어하면 됩니다. 부담감이 훨씬 덜하죠. 미스터리들을 찬찬히 살펴보면서 흥미로워 보이는 것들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저의 경우 미스터리들을 많이 깨놓아가지고 엔딩을 해금할 수 있는 미스터리만 골라서 해요. 나머지 것들은 다 봤던 것들이니까. 엔딩의 개수가 공개되어 있는 거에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셨겠지만 게임의 진행은 굉장히 딱딱한 편입니다. 주어진 대로만 클리어를 해야 하죠.
첫 번째 미스터리를 골라봅시다. 진홍 자락에 대한 잔혹한 진상, 이걸 골라볼게요. 학교에서 새로운 놀이가 인기를 끈대요. 아카 만토를 막아야 한다고 하는군요. 게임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것도 굉장히 고전적입니다. 위에는 현재 상황이 나오고 아래에서는 돌아다닐 지역을 고르죠. 고른 상태에서 1턴을 써서 이동하는 방식이며 턴에 제한은 없지만 돌아다닐 때마다 파멸 수치가 쌓이면서 파멸이 100%가 되면 패배하기에 사실상 시간 제한 게임에 가까워요. 그래서 선택을 치밀하게 해야 되죠. 각 지역마다 특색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신의 집을 조사하면은 캐릭터마다 특수한 아이템을 줍니다. 학교로 가면은 동료로 모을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게 흥미롭게 해놨죠. 미스터리를 진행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추가 목표를 달성하고 클리어하기, 아니면 그냥 직진해서 달리기. 동그라미 표시가 쳐져 있는 지역을 탐색하면은 미스터리가 한 칸 진행하게 되는데요. 추가 목표들의 경우 해당 미스터리에서 조사할 일이 없거나 적은 곳이 지정됩니다. 숲을 조사하라고 써있으면 두 번의 턴을 사용해서 숲을 탐색해야 되죠. 턴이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부담으로 다가오기에 나름 머리를 써가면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미스터리를 해결할지 그냥 방치하고 나를 지켜낼지. 그 상태에서 여기저기 조사하면은 이렇게 선택지들이 나옵니다. 선택지가 여러 개가 있으면은 그걸 원하는 방식대로 고르면 됩니다. 선택지들도 다양해요. 보통 하거나 안 하거나로 나뉘죠. 거기에 추가적인 행동들이 있습니다. 특정 아이템을 가진 상태로 가거나 추가적인 NPC가 있는 상태로 가기. 이러면은 뭔가 좋은 일들이 일어나죠. 이건 단순히 게임 진행뿐만이 아니라 특정 적 혹은 엔딩 요소에도 들어가기에 생각보다 많이 고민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아이템을 쓰면은 광원이 없어가지고 어떤 미스터리가 어려워진다. 근데 지금 쓰면은 전투를 편하게 진행하네. 그러면서 변수를 조절해 나가는 거죠. 그리고 선택지들이 전부 주사위들입니다. 확률에 운을 맡겨야 하기에 완벽하게 모든 걸 통제할 수는 없죠. 그래서 나름 재밌습니다. 잘못된 선택이 스노우볼이 구르기도 하고 나쁜 선택이 좋은 선택이 되기도 하거든요. 전투는 전형적인 턴제 그 자체입니다. 전투, 보조, 영적, 방어, 이런 행동들을 실행할 수가 있으면서 능력치에 따라서 배율이 정해지죠. 힘이 강하면 상대방을 세게 때리고 상대방이 강하면 공격을 빗맞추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적들의 공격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입니다. 체력은 15에서 20 수준이고 선택지가 계속해서 깎아버리는데 거기에 추가로 공격을 허용할 경우 누적되면서 캐릭터가 사망하고 맙니다. 그래서 잘 고민하면서 싸워야 돼요. 저의 경우 첫 싸움이기에 무기가 없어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무기를 탐색했습니다. 깨진 병이 나왔군요. 무기를 잘 살펴보면 효과가 나오죠. 원래는 효과에 맞춰서 써야 되지만 그런 건 모르겠고 일단 싸웁시다. 무기가 있는 게 무조건 좋으니까. 적들을 조사해볼 수도 있습니다. 적들을 조사하면 약점도 알려주죠. 그렇게 최소한의 시간을 사용하고 최대한 데미지를 적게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성공적이죠.
그렇게 적들을 잡고 미스터리를 클리어하면은 굉장한 보상을 얻게 됩니다. 일단 파멸 수치를 깎아주고 상당한 양의 경험치를 주며 다양한 효과를 부여합니다. 레벨업도 할 수가 있죠. 레벨업을 하면은 스탯을 올리거나 체력, 이성을 회복할 수가 있어요. 그보다 중요한 거는 특성을 찍을 수가 있는데 이 특성에 따라서 선택지도 열리고 게임 플레이가 많이 달라집니다. 클리어하면은 무조건 이득이죠. 근데 크툴루 신화 바탕 게임이랬죠. 그런 이득을 그냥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고대 신이 꿈틀거리면서 지역에 무작위 디버프를 겁니다. 특정 행동을 할 수 없게 막거나 상인을 없애버리거나 적들의 위협 정도로 높이는데요. 게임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갑니다. 특정 디버프들의 경우 게임 진행에 심각한 차질을 주기에 여기서 고난이도 클리어 가능성이 갈리죠. 그래도 어쩌겠어요. 깨러 가야지. 미스터리는 아까처럼 돌아다니는 방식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학교에서 돌아다니는 방식으로 진행되거나 또 다른 마을로 여행을 가거나 집안을 탐사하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탐험하는 방식만 있었다면 굉장히 지루했을 텐데 이런 다양한 진행 방식을 쓴 게 정말 좋네요. 미스터리마다 다른 느낌을 주거든요. 그렇게 다양한 미스터리에서 다양한 방식을 즐기고 요생한 선택지들을 고르고 인간 혹은 영적 존재와 전투를 벌이다 보면은 어느새 엔딩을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뭐 실패도 할 수 있겠지만 실패에 대한 리스크가 없는 게임이라서 그냥 언제든지 부담 없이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열심히 핥아 드실 만한 게임입니다. 단점이 없는 게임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쉬운 게임이죠. 왜냐면 리플레이성이 짙어 보이는 게임이지만 여러 번 파고들 만한 요소는 그닥이에요. 미스터리와 선택지가 랜덤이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나오는 게 정해져 있어서 패턴만 외우면 됩니다. 뭐 어느 게임이나 다 그렇잖아요, 쥐냥님. 그건 이런 게임에서 당연한 거 아닌가요? 뭐 그렇긴 하죠. 하지만 여기에 운빨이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높은 난이도를 고를 경우 선택지를 진행하는 방식을 다 알아도 온갖 억까를 다 당하다 보면 재밌고 즐겁다기보단 불쾌해지죠. 잘 진행하고 완벽하게 해냈는데도 갑자기 파멸 플러스 5% 디버프가 걸려버리면 그냥 게임을 꺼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게 아쉬운 게 뭐냐면은 운이 낮거나 상황이 안 좋으면은 저항할 수 없는 선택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선택지를 봅시다. 모습을 드러낸다 혹은 도망친다. 왼쪽은 매력이 높으면 저를 도와주죠. 근데 낮으면은 실패하면서 각종 디버프를 겁니다. 근데 이건 괜찮아요. 제가 선택한 거니까. 이런 게 문제인 거죠. 다음 진행 버튼 눌렀더니 갑자기 딱 나오는 파멸 플러스 4% 이벤트. 이거는 뭐 제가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갑자기 파멸을 꽂아버리는 거라서 머리가 어지러워지기 시작합니다. 난이도가 높을수록 이런 이벤트가 여기저기 산재해가지고 게임을 진행하는 게 고통스러워져요. 2%에서 4% 차이로 게임을 깨거나 아니면은 세상이 멸망하는 게 갈리거든요. 이 부분만 조금 아쉽습니다. 나머지는 뭐 번역이 이상하다거나 표기 오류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베타 때도 그렇게 다들 이제 지적을 했는데 아직도 안 고친 거 보면은 이런 거는 그냥 고칠 생각이 없나 봐요.
이런 그래픽이나 음산한 분위기, 추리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습니다. 다만 추리 게임은 아니라는 게 중요하죠. 그런 것들의 요소를 갖다 쓴 거지. 이건 직접 플레이해보시면 느낌이 올 거예요. 많은 이야기는 안 할게요. 해봐야지 재미를 느낄 수가 있으니까. 매력이 상당한 게임이라서 안 해보셨으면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 할 때의 재미는 진짜 대단하거든요. 저도 18시간 정도 플레이를 하면서 선택지도 모으고 챌린지도 하고 다양한 캐릭터나 요소들도 해금하면서 와, 이렇게까지 재밌을 수 있나 싶었어요. 근데 그게 좀 빠르게 식어버립니다. 모든 걸 다 알게 되고 변수들을 어느 정도 정리하는 순간부터 이 운빨을 극혐하게 되죠. 그리고 전투 선택지가 다양한 편이지만 결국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닥공입니다. 딜로 얼굴 보자마자 찍어 누르는 거죠. 그래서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 절 박수 박수 이런 거 재밌는데 생각보다 활용할 그런 상황들이 안 나오죠. 다양해 보이지만 결국 길이 하나고 깊어 보이지만 결국 얕습니다. 이거는 뭐 인디게임의 한계라고 봅시다. 완벽하게 만들어내는 건 조금 어려우니까 정식 출시 이후에 조금 조금씩 추가하면서 앞으로 더 좋은 게임이 되어가면 되겠죠. 특유의 매력은 어디 도망가는 게 아니니까요. 언젠가 시나리오 모드가 추가된다면은 그걸 꼭 해보고 싶네요. 개인적으로 계속 기대 중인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런 쌀쌀한 가을에 하기 딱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천드릴 만한 게임이라고 봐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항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